연전 역전승을 기록하며 아메리칸 리그 우승 유력팀 텍사스 레인저스를 맞이해 기쁜 마음으로 위닝 시리즈를 획득한 샌프란시스코는 충분한 휴식 후 이제 디비전 라이벌 팀들과 대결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경쟁팀은 과거 김한성이 몸담았던 구단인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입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레스는 시즌 초 선두를 달렸으나 최근 페이스가 떨어지며 4연패를 기록했고 승률이 겨우 5할을 지키며 디비전 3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다저스와 승률에서 공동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디비전 1위의 2점을 간과할 수 없기에 모든 경기가 극도로 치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일단 이 두 팀은 2연전만 진행하게 됩니다. 이정후는 지난 시즌 샌디에이고와 맞붙었습니다. 그때는 메이저리그 적응 시기라 현재 시즌 같은 성과를 보여주지 못했지만 이정후의 첫 홈런이 바로 이 샌디에이고 홈구장에서 터졌습니다. 당시 부친 이종범이 중계방송에 출연하기도 했었지요. 이정후는 현재 .324의 타율로 내셔널리그 5위에 랭크되어 있고 안타수는 35개로 1위와 단 2개 차이입니다. 이 루타는 여전히 리그 선두이며 OPS 또한 리그 7위라는 훌륭한 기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경기에서 연속 안타 기록을 이어갔으나 팀의 중요한 승리에 결정적 공헌을 하지 못한 점이 다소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이정후는 지금까지의 경기를 통해 메이저리그 공식 사이트에서도 주목받고 있는데 이정후는 KBO에서 2루타 제조기였다. 메이저리그에서도 동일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이정후의 헛스윙 비율은 단 13.4%에 그친다. 어떤 구종이든 타격해 안타로 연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올 시즌 이정후는 잊지 못할 순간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미 올 시즌에 3할 타자 대열에 합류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는데 28경기 동안 우수한 투수들과 대결하면서도 헛스윙 비율이 13.4%에 불과해 리그 최고 수준의 접촉 능력과 컨택 실력이 입증되었습니다. 따라서 발사각만 조금 상승하니 kbo 시절처럼 2루타 생산기계로 변모한 것이지요. 이정후는 메이저리그 30개 팀 모든 중견수 중에서 연봉이 세 번째로 높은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1위는 전성기가 지난 벨린저, 2위는 토론토 소속 스프링어였습니다. 현재 활약면에서는 오히려 이정후가 최고라고 할 수 있지요. 게다가 이정후는 수비 영역에서도 강한 임팩트를 주며 어시스트 3개로 공동 1위를 기록 중입니다. 타격과 수비, 주로 모든 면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기에 샌프란시스코 구단에서는 승부를 결정짓는 선수라는 극찬을 받고 있으며 이번에는 메이저리그 올스타 세컨드팀에 이정후를 선정함으로써 한국의 명성을 드높였습니다.
퍼스트 팀에는 에런 저지, 코빈 캐롤, 카일 터커가 선정되었고 이들의 성적이 이정후보다 우수하니 이견이 없으며 세컨드 팀에는 이정후와 더불어 타티스 주니어, 후안 소토가 선발되었습니다. 이정후가 6경기 연속 안타 외에도 팬들이 원하는 멀티히트가 나오길 기대하는데 흥미롭게도 메이저리그에서 매 경기 안타나 출루만으로도 굉장한 업적인데도 이정후에게는 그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는 분위기입니다. 최소한 2루타를 기록하거나 멀티히트를 쳐야 칭찬을 받을 수 있을지 말지 않은 상황입니다. 디비전 라이벌인 만큼 개인 기록보다 팀 승리가 더욱 중요한 시점이지만 이정후가 마주할 투수는 만만하지 않습니다. 현재 평균 자책점 전체 2위, 그것도 1.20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내고 있는 피베다입니다. 물론 최상위급 에이스로 분류하긴 어렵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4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한 투수니까요. 선수들에게는 컨디션이라는 요소도 중요한데 확실히 피베다의 초반 페이스는 매우 뛰어납니다. 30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피안타가 단 16개에 불과합니다. 그나마 시카고와의 경기에서 한번 어려움을 겪었는데 실투까지 겹치면서 3이닝 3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4경기에서는 정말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로건 웹을 선발로 내세웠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양팀 에이스들의 격돌이기도 합니다. 피베다의 1회 투구를 살펴보니 94마일, 95마일 속구를 던지며 스트라이크존 상단 경계선을 노리는 투구를 보여주더군요. 키가 큰 덕분에 중앙으로 던지듯 투구에도 존 상단에 걸리게 됩니다. 이정후를 포함한 3명의 타자가 이 높은 구역의 공을 공략했으나 모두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이정후는 첫 구에서 실투가 들어왔는데 놓친 것이 가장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 믿었던 로건 웹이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1, 2번 타자를 쉽게 처리하며 투수전 양상으로 전개될 듯했으나 4안타 4개를 허용하며 1회부터 3실점을 당했습니다. 강한 스윙 없이 가볍게 받아치니 모두 안타가 되더군요. 이는 피베다에게 더 유리한 환경을 조성해주는 결과가 되었는데요. 이정후는 3회 초에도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앞선 타자 아다메스가 패스트볼을 홈런으로 연결시키며 피베다를 당황시켰습니다. 그러자 이정후에게는 갑자기 패스트볼을 회피하더군요. 이정후는 2구째에 타격했지만 마차도가 이미 위치를 잡고 있어 4타수 무안타가 되었습니다. 1.20이라는 낮은 평균 자책점을 가진 투수에게 안타를 치지 못했다고 큰 문제는 아닌데 왜 이렇게 아쉬운지 모르겠습니다. 피베다가 3회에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추가 실점 위기에 놓였으나 더 이상의 실점은 없었고 오히려 로건 웹이 계속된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점수차가 1대5로 벌어져 버렸습니다. 이정후는 6회에 다시 타석에 등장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아다메스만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홈런에 이어 2루타까지 기록한 후 이정후의 차례였습니다. 안타 하나만으로도 타점을 추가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피베다는 첫 구로 이번에도 커브를 구사했습니다. 이정후는 잘 참아냈고 2구째에는 힘이 실리지 않은 패스트볼을 던졌는데 이정후는 그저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3구째에 또다시 커브를 던졌는데 큰 낙차의 그 공을 이정후가 정확히 겨냥했고 놀라운 타격 기술로 끌어올려 유격수 키를 넘기는 추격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와, 이런 공을 어떻게 맞출 수 있죠? 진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연마한 타격 기술이 빛을 발한 거네요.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해내는 이정후. 아직까지 멀티히트는 아니었지만 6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타점도 올렸습니다. 흔들린 피베다는 라모스가 타석에 들어설 때 교체되었고 샌디에고의 투수 교체가 효과를 보지 못하면서 이정후까지 득점하며 4대5로 점수차를 좁혀 어느 팀이 승리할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에이스 대결로 투수전이 펼쳐질 것이라 예상했지만 양팀 모두 6회에 이미 선발 투수들이 교체되며 불펜 싸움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다저스가 이미 마이애미를 제압하고 있었기 때문에 샌프란시스코가 패배하면 2위로 내려앉게 됩니다. 7회 말에 샌디에고는 샌프란시스코의 자책점 0인 불펜 투수를 상대로 2점을 추가하며 경기 흐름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지금까지 홈런을 기록하지 못했던 보가츠가 시즌 첫 홈런을 터뜨리자 팬들이 환호하더군요. 이정후는 8회 초 선두타자로 등장했습니다. 샌디에이고도 투수를 교체했는데 투구폼이 다소 독특해 보였습니다. 스윙이 매우 간결합니다. 뭔가 특이한 투수인가요? 노경은과 약간 유사해 보였습니다. 강속구 투수가 등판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정후는 2구째에 제대로 파워를 실어주지 못하면서 아쉽게도 또다시 4타수 1안타에 그쳤습니다. 타율이 더 하락하게 되었네요. .321로 내려갔습니다. 6경기 연속 안타와 득점, 타점 추가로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정후는 더 이상 타석 기회를 얻지 못했고 팀은 패배했습니다. 샌디에고 타선, 솔직히 무시무시하네요.